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요즘에는 하루가 다르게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. 체온관리 잘 하시어 감기 들지 않도록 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일일약학, 오늘의 약초는 장미과의 낙엽 관목인 명자나무입니다. 이 명자나무를 한방에서는 산당화라라고 부르고 있고요. 나무의 키는 다 자라면 한 2 내지 3m 밖에 안 되죠. 그리 큰 편은 아닙니다. 그리고 열매가 보면은 모가 작은 것 같이 달려 있고요. 꽃은 주로 4, 5월에 피고 있는데 열매를 보면은 한 7월에서 8월 말 9월 정도 보면은 거의 크기가 모가 한 반 정도 될까요? 그 정도 크기로 어찌 보면은 작은 모과와 거의 같습니다. 그런데 제 기억에는 이 맹자나무 꽃을 따서 끝에 꿀을 빨아먹어 보면은 아주 달짝지근하고 맛이 참 좋더라고요. 제 고향에서는 이 맹자나무를 연자나무로 불렀죠. 그리고 꽃이 은은하고 아름답다고 아가씨나무라 부르기도 하고요. 그런데 이 작은 모과, 즉 명자나무 이 열매도 향기가 참 좋습니다. 아주 예전부터 민간에서 또는 한방에서 식품에서 아주 귀하게 약으로 쓰고 왔고요. 특히 그 중에서도 이 맹자나무 열매를 가지고 과실주 한번 담아 보십시오. 참 맛 좋습니다. 물론 잘게 썰어 가지고 햇빛에 아주 바짝 말린 다음 담는 거고요. 맹자나무의 약성은 맛은 떫은 맛이고 찬 성질이며 독은 없습니다. 주로 한방에서는 이 맹자나무 열매를 썰어 가지고 가래를 삭혀주는 아주 귀한 약재를 쓰고 있었고요. 윤폐작용이 뛰어나죠. 폐를 맑게 한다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 목에 낀 누런 가래도 삭혀주고 또는 오래된 천식에도 아주 잘 듣는 것이 이 맹자나무죠. 그리고 이 맹자나무 열매를 잘게 썰어 말려 두었다가 배탈 설사에 한번 먹어보십시오. 참 잘 듣습니다. 또한 요즘처럼 이 환절기에 감기 들어서 머리가 지긋지긋 아프고 오싹오싹 한기가 들고 기침을 아주 콜록콜 하는, 즉 인후통이 심한 이러한 감기에도 이 맹자나무 달여서 그 물을 조금씩 자주 복용하면 아주 잘 듣습니다. 또한 관절염, 관절통, 류머티스 관절염에도 아주 효과가 좋고요. 달여 드시는 방법은 자, 지금 보는 열매 있죠? 이 열매를 되도록이면은 반쭉 잘라 가지고 내부에 씨를 빼버리고 과육만 잘게 썰어 말려 두었다가 물 1리터에 건재 약 20g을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대추 한 서너 개, 감초 한 서너 쪽을 함께 넣습니다. 그리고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을 식후에 한 잔씩 드시거나 또는 사이사이 조금씩 드시면 되고요. 특히 잘게 썰어 모과청처럼 꿀에 재워두어도 괜찮습니다. 또한 잘게 썰어 말려둔 이 약재를 가지고 약술을 담을 때는 전체 용기에 약 30%만 넣으십시오. 그리고 감미료로 꿀을 소주 한 병당 약 10g만 넣고요. 그 다음에 완전히 밀봉해서 냉암소에, 즉 그늘에 갖다 놓으십시오. 그리고 약 한 3, 4개월 후 완전히 걸러서 찌꺼기는 버리고 그 술만 작은 병에 분병에 두었다가 조석을 한 잔씩 드시면 윤폐작용, 폐를 맑게 해서 참 좋죠. 그리고 관절이 아픈, 즉 관절염이나 류머티스 관절염에도 아주 효과가 좋고요. 자, 이렇듯 우리 주변에는 약효 좋은 풀나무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. 혹시 아직도 큰세상 약초TV 구독 안 누르셨거나 즉 엄지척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길 바라고요. 그래도 잘 모르시면은 제가 집필한 산야초 가정백과, 즉 한국인의 약술, 그 외 발효와 생활, 이 책 세 권이면은 아마 가정상비약으로 충분할 겁니다. 그리고 책 내용도 아주 간결하고 어려운 용어 없습니다. 또한 사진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필요하신 분은 아래 전화번호 보시고 업무 시간 내에 책 문의합니다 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상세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날씨 차가워지는데 몸관리 잘 하시어 건강한 겨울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